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또 온전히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쉽게 무너지고 쉽게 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믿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또 인도하심을 따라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오늘이 더 십자가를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그 믿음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믿음을 포기한 가룟 유다, 믿음을 포기한 가룟 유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한국에서 사역할 때 어떤 한 모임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모이신 성도들이 대부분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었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 설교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그 어르신들을 보는 순간 너무 그분들이 존경스러워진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연세까지 살아오시면서 신앙을 포기할 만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고 또 얼마나 그 믿음으로 인해서 흔들리는 일들이 많으셨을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연세까지 믿음을 떠나지 않으시고 그 자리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존경스러워서 그날 설교 전에 그 마음을 나누면서 설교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중간에 믿음을 포기한 유다와 또 믿음을 포기했지만 다시 믿음을 지킨 베드로의 말씀이 내일 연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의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의 그 영적 반응이 어떠해야 되는지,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가 중간에 멈추고 돌이키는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온전히 따라 나아가는 그런 온전한 믿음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믿음을 중간에 포기해버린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으로 먼저 오늘 본문에요, 어, 이십칠 절 함께 좀 읽고 말씀을 좀 묵상해보죠. 이십칠 절입니다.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아멘. 먼저는 어, 믿음을 중간에 포기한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요. 가룟 유다라고 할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룟은 성이 아니지요. 이 가룟이라고 하는 것은 그 출신, 어느 곳에 왔느냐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당시 가룟이라고 하는 말은 또 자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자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당시에 유다 해방을 방해하거나 또 로마에서 빌붙어서 동족을 착취하는 유대인들을 처치하기 위해서 칼을 품고 다니는, 칼을 품고 다니는 열심당원을 또 뜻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 이런 유다가 포함되어 있는 이 열심당원들의 꿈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당시로 이야기해 본다면 로마로부터의 해방과 또 다윗 왕국을 재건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그들의 꿈이었고, 이런 꿈을 가진 열심당원인 유다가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럼 왜 이런 가룟 유다가, 열심당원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어보니까 예수님의 힘, 예수님의 능력이면 우리의 꿈과 우리의 소망을 이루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그렇게 될 것 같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따랐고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섬긴 거지요.
그래서 애굽에서 해방된 그 유월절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그때, 그래서 이제는 진짜 우리의 꿈을 이룰 수 있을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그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때, 그런데 점점 바로 그때 예수는 이상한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또한 너희를 떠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하지 않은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처음에는 안 믿었을 텐데 점점 상황이 진짜 그렇게 될 것처럼 보이자 가룟 유다는 매우 심각하게 되었는데, 바로 여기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는지에 대한 진짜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만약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돈 때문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다면 그는 돈을 받자마자 멀리 도망쳐야 합니다. 그런데 나중까지 그는 그곳에 있었는데 이를 보면 그가 단순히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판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던 진짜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유다는 예수님의 능력과 힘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힘과 능력이면 우리의 꿈, 우리의 소원인 로마로부터의 해방, 그리고 다윗 왕국의 재건 이룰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예수님이 십자가 죽을 것이라며 나의 생각과 다른 말씀을 하시니 유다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철없어서 이상적인 얘기만 하고 계시니까 로마 사람들의 악함을 예수님께 경험시켜주고 예수님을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로마 사람들이 얼마나 독한지, 그리고 또 우리가 얼마나 심각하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가 결정한 것이 로마 사람들로 예수님을 자극시켜서 화가 난 예수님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와 있는 수백만 명의 유대인들 앞에 서서 나를 따르라 라고 외치도록 만들고 싶었던 것이지요. 바로 이때 화가 나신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외치기만 하면 그렇게도 원한, 아니 그렇게도 내가 원한, 우리가 원한 로마로부터 해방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유다는 그래서 예수님을 팔려고 한 것입니다. 결국 유다는 돈이 목적이 아닌 내 꿈, 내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을 판 것이고 예수님을 로마 사람들에게 던져줘 버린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에게 내 뜻, 내 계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요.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이십칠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너희 중에 날 팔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다에게 떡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직접 유다에게 경고하신 말씀인 거지요. 보통 이런 상황이 되면 아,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할 텐데 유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팔러 갑니다. 왜냐하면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절대 옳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이 절대 옳다라고 한 유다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출발선에서 믿음을 포기하게 됩니다. 믿음이 거기까지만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말씀과 뜻과 계획보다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을 완전히 절대시 여기는 절대성을, 나를 절대시 여기는 절대성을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계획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고 말씀의 뜻이 무엇이든지 아무렇지 않습니다. 그냥 내 뜻이 맞고 내 생각이 맞고 내 계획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것은 믿음이 아닌 신념, 믿음이 아닌 자존심이 되었고, 그 신념과 자존심은 내가 가질 수 있는 만큼의 신념만큼, 내가 참을 수 있을 만큼의 자존심까지만 버틸 수 있게 되지만 그 이상을 넘어서는 순간부터 포기하고 멈추고 돌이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먼저 여기까지 나누고 도전하기는, 우리의 믿음이 나의 생각을 절대적으로 만들고 그것을 심지어 말씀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하는 믿음, 아니 신념과 자존심이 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신념과 자존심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하나 해보고 싶습니다. 왜 유다는 자신의 생각과 뜻을 예수님의 생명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나의 절대성을 가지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질문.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어떻게 나의 절대성을 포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먼저 유다는 자신의 생각과 뜻을 어떻게 예수님의 생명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자신의 절대성에 빠졌을까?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이 질문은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나도 모르게 내가 가장 중요하고 내가 옳다라고 말하는, 아니 심지어 하나님보다도 옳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절대성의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반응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유다의 발을 씻기셨고 성만찬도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라며 간접적으로 경고를 주셨고, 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는 떡을 주시면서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도 유다는 떡을 받는 순간 숨이 멈춰질 만큼 놀랐을지도 모를 것이고, 반대로 예수님 이렇게 하신 이유는 유다를 멈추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싶으셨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노력이 갑자기 멈춰주시더니 이제 너가 가서 너가 하려고 하는 일을 하라라고 하며 예수님의 반응이 완전히 바뀌는 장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너가 가서 할 일을 하라라고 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 한번 보세요. 사탄이 유다 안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 마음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건 도덕적인 윤리적인 문제 아닙니다. 사탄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고 조종자가, 조종자가 되는 순간 사탄은 세상에서 너가 가장 옳고 세상에서 너가 가장 중요하고 너가 하나님이며 너가 하나님보다 더 옳다라고 하는 절대성을 우리 안에 끊임없이 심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되든 내 뜻, 내 생각, 내 계획이 절대 옳다라고 착각하도록 만들고, 그래서 나의 절대성은 사단이 이미 나의 주인 되었음을 증거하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곧 내가 말씀보다 옳다라는 생각이 있으십니까? 내가 성도보다 옳다라는 생각이 있으십니까? 내가 교회보다 옳다라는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안타깝게도 사단이 이미 내 마음의 주인 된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지갑은 애써서 지키고 자존심은 애써서 지키는데 왜 우리의 마음이 사단의 놀이터가 될 때까지 그냥 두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도전하기는 우리 믿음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기 원하신다면 내 생각, 내 뜻, 내 계획, 그것이 하나님보다 옳고 중요하게 여겨지는 나의 절대성을 포기하시기를 도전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켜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절대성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아멘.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하자 서로 보면서 의심했다라고 나오지요. 왜 서로 보면서 의심했을까요? 이게 바로 나는 아니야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함이지요. 그렇게 해야 적어도 나는 아니야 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 모두가 나를 팔고 나를 배신하고 떠날 것이라는 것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목숨을 위해 예수를 배신하고 저주하는, 또한 자기를 위하여 돈 받고 파는 그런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혹시요, 가룟 유다보다 이 제자들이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가룟 유다는 돈 받고 팔았지만 이 제자들은 그래도 자기 목숨 챙기고자 도망갔다고 했는데 이 제자들이 가룟 유다보다 낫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어쩌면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난 떠나고 배신하긴 했지만 팔지는 않았잖아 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결국 모두가 다 믿음을 멈추고 포기했습니다. 그럼 바로 이때 우리가 할 것은 난 아니야, 난 달라 라고 말하고 싶은 그때 제일 먼저 말씀 앞에 내가 그이며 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인정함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바로 그라고 고백함이 필요한 것이죠. 여기 예수님을 판 자의 이름을 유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유다는 한 개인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실질적인 장자 지파인 유다 지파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라는 이름을 통해 작게는 한 개인이지만 크게는 이스라엘 전체를 보여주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우리 모두가 자기 계획과 꿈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먹는 유다임을 말씀해 주는 것으로 그럼 그때 우리가 할 것은 내가 유다입니다. 내가 유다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을 때 나의 절대성이 나의 절대성이 깨어지게 되고 그분을 절대시 여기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정말 우리 마음에 내가 말씀보다, 내가 교회보다, 내가 성도보다 옳아 라고 하는 절대성이 이만큼이라도 있으시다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팔아먹은 유다이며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임을 기억하심으로 오늘 이 믿음이 포기하고 중간에 타협하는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따라 나가는 믿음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온전히 분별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를 통해 내 믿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직 온전히 따라가는 믿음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절대 여기시는, 절대시 여기는 그런 믿음 되지 않게 하시고 거룩하고 순결하고도 오직 주를 주님으로 모시고 따라가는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한 믿음 되어가기 원합니다. 거룩하고 순결한 믿음 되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절대시 여김으로 내가 말씀보다 진리보다 옳다라고 착각하며 나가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가룟 유다처럼, 내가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떠나 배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함으로 그분께 믿음을 구하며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며 나아가는 거룩하고도 온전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 더 주님을 온전히 따라 나아가는 믿음 되어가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지 여러분, 우리는 유다이며 베드로이며 또한 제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멈추거나 포기되지 않기 위하여 배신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임을 고백하고 그래서 그분을 온전히 따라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